강정사 성수스님의 즉문즉답. 과거의 내 모습에 부정을 덧씌우지 마세요.
스님, 제가 왜 이렇게 됐을까요? 분명 계획한 대로 잘 진행되던 사업이었는데 한순간에 무너져 버리고 빈털터리가 돼버렸습니다. 그저 남부럽지 않을 만큼 그 정도만 살고 싶었는데 이제 죽을 때까지 빚만 갚다가 끝나겠네요. 이 구질구질한 인생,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요?
삼보에 귀의하옵고 이곳 강정사를 찾아주시어 소승과 인연이 된 것에 대하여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 한겨울 눈 속에 피어나는 인동초와 같은 태생이라 그 괴로운 심정이 고스란히 전해집니다. 수많은 사람들과 상담을 하다보면 현재의 상황을 극복하려 꾸준히 노력하기보단 그저 힘들어하고 좌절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월드컵과 같은 세계대회가 열리면 한마음 한뜻으로 열정을 다해 응원하지만 이미 결과를 알고 있다면 실책을 집어내기 바쁘듯이 나의 가슴 한켠에 부정적인 씨앗을 품는 순간 과거의 내 모습에 부정을 덧씌우게 되고 점차 걷잡을 수 없이 끌려감을 아셔야 합니다. 항상 참회하는 마음으로 살아야 한다. 참회하는 마음은 세상의 덕망 중에서도 가장 으뜸이 되기 때문이다. 참회하는 마음은 마치 쇠갈고리와 같아서 능히 인간의 잘못된 마음을 억제한다. 그러므로 언제나 참회하는 마음을 가져야 할 것이다. 불교유경의 한 구절입니다. 깊은 산속에서 솟아나는 샘물이 수많은 물길을 지나서 넓은 바다에서 만나듯이 사람의 마음은 이리저리 헤매더라도 내 안에서 만나 하나로 머물게 되고 고통 없는 성장은 결코 없다고 하듯이 실패를 기회로 삼아 다시 시작한다는 의지로 흔들림 없는 원을 세워 꾸준히 나아가야 할 것이니 진정 원하는 나로서 훗날을 이뤄 가시길 바랍니다. 밝고 행복한 앞날에 부처님의 가피력과 자비광명이 함께 하시기를 스님 온 마음을 다해 축원합니다.
화청향성법운범패 나의사찰 강정사 성수합장.